안녕하세요. 미들에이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아름다움을 더욱 돋보이게 할 나이 들어 보이는 패션 실수와 그 해결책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패션에 대한 관심이 줄어드는 것 공감하시나요? 하지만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더욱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패션을 통해 더욱 젊고 멋진 모습을 연출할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중요한 패션 요소 중 하나인 아우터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아우터는 우리의 전체 스타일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인데 그 중에서도 특히 길이가 매우 중요합니다. 아우터의 길이가 너무 길다면 오히려 더 나이 들어 보이게 만드는 주요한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너무 긴 아우터는 우리의 실루엣을 무겁게 보이게 하고 더욱 나이 들어 보이게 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더 젊고 활동적으로 보일 수 있을까요? 바로 아우터의 길이를 적절하게 조절하는 것입니다. 아우터는 바닥에 끌리지 않는 선에서 무릎 위쪽까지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의 실루엣이 더욱 가볍고 활동적으로 보일 거예요. 다음으로 아우터의 디자인도 중요합니다. 너무 복잡하거나 과장된 디자인의 아우터보다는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의 전체 스타일이 더욱 청초하고 젊어 보일 것입니다. 요약하자면 아우터의 길이와 디자인을 적절하게 선택함으로써 우리는 더 젊고 활동적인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다음번에 아우터를 선택할 때에는 이 점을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도 분명 더욱 젊고 멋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예요. 이번에는 패턴의 선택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패턴은 우리의 스타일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하는 요소인데요. 그 중에서도 선택하는 패턴의 종류와 디자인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패턴을 선택해야 할까요? 바로 심플하고 깔끔한 패턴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패턴은 우리의 전체적인 스타일을 깔끔하게 정돈해주고 이는 더 젊고 세련되게 보이게 합니다. 특히나 스트라이프나 체크 같은 기본 패턴은 우리의 스타일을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 이런 패턴은 우리의 전체적인 스타일을 깔끔하게 정돈해주는 효과가 있고 이는 우리를 더 젊고 세련되게 보이게 합니다. 요약하자면 패턴의 선택은 우리의 스타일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따라서 심플하고 깔끔한 패턴을 선택하고 기본 패턴을 잘 활용함으로써 우리는 더 젊고 세련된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점을 기억하시고 다음번에 옷을 선택할 때에는 이 점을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도 분명 더욱 젊고 멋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예요.
이번에는 액세서리와 색상 매칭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액세서리는 우리의 패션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해주는 중요한 요소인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액세서리의 선택과 색상 매칭이 중요합니다. 먼저 액세서리를 선택할 때에는 과장된 디자인보다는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과장된 액세서리는 오히려 우리의 나이를 더욱 드러내게 만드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어요. 이런 액세서리는 우리의 전체적인 스타일을 복잡하게 만들고 이는 우리를 더욱 나이 많아 보이게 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액세서리를 선택해야 할까요? 바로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의 액세서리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액세서리는 우리의 전체적인 스타일을 깔끔하게 정돈해주고 이는 우리를 더 젊고 세련되게 보이게 합니다. 특히나 실버톤의 액세서리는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리고 젊음을 강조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실버톤의 액세서리는 우리의 전체적인 스타일을 더욱 돋보이게 해주고 이는 우리를 더 젊고 세련되게 보이게 합니다. 요약하자면 액세서리의 선택과 색상 매칭은 우리 스타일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따라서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의 액세서리를 선택하고 적절한 색상 매칭을 통해 우리는 더 젊고 세련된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양말과 신발에 대한 색상 매칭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상에서는 가볍게 생각하고 넘어가기 쉬운 부분이지만 사실 우리의 전체적인 패션 스타일을 크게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일반적으로 양말의 색상은 신발이나 바지와 비슷한 색상으로 매칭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전체적인 스타일을 조화롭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만약 양말의 색상이 신발이나 바지와 크게 다르다면 이는 우리의 패션 스타일을 불필요하게 복잡하게 만들고 이는 우리가 더 나이 많아 보이게 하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말을 선택할 때에는 신발이나 바지와 비슷한 색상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의 전체적인 스타일이 더욱 조화롭고 통일감 있게 보일 것입니다. 또한 이는 우리를 더 젊고 세련되게 보이게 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양말과 신발의 색상이 잘 매칭되면 이는 우리의 패션 스타일을 더욱 깔끔하고 심플하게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해볼 패션 요소는 바로 옷 색상의 조합입니다. 우리가 매일 입는 옷의 색상은 우리의 전체적인 이미지와 스타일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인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색상의 조합이 중요합니다.
너무 다양한 색을 한 번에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전체적인 스타일이 복잡해 보일 수 있고 이는 우리를 더욱 나이 많아 보이게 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따라서 옷의 색상을 선택할 때에는 너무 많은 색상을 한꺼번에 사용하기보다는 두세 가지의 색상을 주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포인트 색상을 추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의 스타일에 다양성을 추가해주면서도 전체적인 스타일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포인트 색상은 우리의 스타일을 더욱 돋보이게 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이 색상은 우리의 전체적인 스타일을 더욱 활기차고 신선하게 보이게 해주며 이는 우리를 더 젊고 세련되게 보이게 합니다. 옷 색상의 조합은 우리의 패션 스타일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따라서 두세 가지 색상을 주로 사용하고 여기에 포인트 색상을 추가함으로써 우리는 더욱 다양하면서도 깔끔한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패션 요소들을 기억하나요? 아우터의 길이, 패턴의 선택, 액세서리와 색상의 매칭, 양말과 신발의 색상 조합, 그리고 마지막으로 옷 색상의 조합까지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의 패션을 더욱 돋보이게 하고 우리를 더 젊고 세련되게 보이게 하는 요소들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모든 패션 요소들을 완벽하게 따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자신이 가장 편하고 자신있게 느껴지는 스타일을 찾는 것입니다. 그럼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